노비스 바로 정원 120로 이동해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행사장 안에는 청소대
사회단체, 마지막 여섯 번째가 매일신문 관계자분 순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이 사진은 계신 분들 안전을 위해서 정해진 자리 착석 부탁드리겠습니다. 떡국 꼭 드시고 가시라는 메시지가 있네요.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구 경북의 힘찬 출발과 새로운 각오를 다지기 위해 준비한 2024 대구 경북 신년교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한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한.
바로 청룡처럼 더 힘차게 여러분은 파이팅 하겠습니다. 그만큼 대구와 경북의 희망, 풍요, 청룡처럼 더 힘차게 파이팅! 그리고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트 한번 날려주시죠. 카메라를 향해 하트 한번 날려주시고 이렇게 한번 흔들어 주시고 동영상도 있으니까 감사한 다짐 촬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사진 새해 대구와 경북의 새로운 도약을 다짐하는 2024 대구 경북 신년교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대구와 경북은 대한민국 산업화의 심장이며 대한민국이 새롭게 도약해 나아가는 길에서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2024년 새해 정부는 우리 앞에 큰 대한민국 대통령 윤석열, 감사의 박수로 화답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대구 경북 지도자 여러분, 2024년 홍준표 대구시장님, 이철우 경북도지사님 함께 나누어 행운, 번영이 함께 따르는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무엇보다 건국 이래 최대 사업이자 대구 경북의 지역 갈등도 말끔히 해소를 했습니다. 또한 국가와 지역의 발전을 인공지능과 반도체, 2차전지, 원자력, 바이오 생명 등 미래 북극 항로 개척을 포함해 포항항은 명실상부.
박수 부탁드립니다.
대구시는 오늘 오후 3시에 엑스코에서 신년인사회를 했습니다. 그 신년인사의 장에서 대구 미래 50년에 대한 자세한 말씀을 다 드렸기 때문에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선 8기 출범 이래 1년 6개월 동안 대구시 공무원들은 합심해서 대구 미래 50년 사업을 준비를 했습니다. 지난해 말로 대구 미래 50년 사업의 기본 틀은 전부 다 갖췄습니다. 금년부터는 대구 미래 50년 사업의 기본 틀 속에서 내용물을 하나하나 차곡차곡 채우는데 역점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시민 250만 명이 정말 행복하고 그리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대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대한민국 있고 한류가 있습니다. 세계에서 10번째 가는 경제 대국이 되었지만 이런 나라를 어떻게 보고 있느냐. 이 문제 해결 못하면은 대한민국의 소멸의 길을 갈 수밖에 없다. 새마을 정신을 잘 살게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우리 경북 지도자들이. 저는 새로운 정신, 그 정신이 뭐냐? 새롭게 만들어서 제가 보수냐 진보냐 이 논쟁을 하면은 저는 변해야 산다고 대한민국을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
야당 대표의 어떤 불상사가 있어서 오늘 여러분께 인사드리지 못하고 갔습니다. 이철우 지사님을 비롯한 지역의 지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명운을 좌우할 선거도 있습니다. 좌장이신 의원님을 중심으로 지역 의원들이 금년 한 해 우리 정부의 국정 방향은 따뜻한 정부와 이 추경호 우리 경제부총리님 연말까지 경제 살리기 위해서 정말.
또 조언을 해주신 우리 대구 경북 지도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힘을 보태기 위해서 왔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다.
앞서 저희가 잔을 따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테이블에 계신 분들은
이철우 경상도 지사님 그리고 또 국회의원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계신 모든 네 분들이 경제 발전에 도움을 주시고 발전! 감사합니다.
자, 우리 모두 다 같이 감사합니다. 고요. 마지막으로 SM그룹의 우보현 회장님이십니다. 우리 경산의 윤두현 의원님, 같이 테이블에 계시는 분들 김영식 의원님, 정희용 의원님, 그리고 김정재 의원님, 이인선 의원님 고맙습니다. 얼추 자리해 주시면, 네, 주시면 기자분들이 그 앵글 조율해가면서 다양한 각도로 촬영을 하겠습니다. 촬영 중에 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하나 둘 셋에 떡 커팅이 진행되겠고요. 떡 커팅 후에 정창용 사장님 준비되셨죠? 하나 둘 셋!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2024년을 기원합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이고, 덜 나오셨네. 촬영합니다. 정면 보시고, 정면 보시고. 네, 감사합니다. 정면 보시고 촬영하겠습니다. 역시 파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3층까지 올라오시고 촬영합니다. 카메라 보세요. 매일신문 보고 내 눈동자가 왜 이러노 그러지 마시고 카메라 보세요. 촬영합니다. 촬영합니다. 파이팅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